제물론은 장자 전편의 백미로 지금까지 무수한 논자들이 나름의 주석과 해석을 시도해왔다. 그러나 천개, 만개의 제물론 해석이 존재한다 할지라도 그들은 결국 제물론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한 것이니 비유하자면 천상의 달이 천 개의 강물 위에 이런저런 모습으로 자신을 드러낸 것이라 상정함이 옳을 듯하다. 제물론이라는 편명과 관련해서는 대체로 두 가지의 해석이 존재한다. 하나는 평등하게 사물을 관조함에 관한 논으로 읽는 독법이고, 다른 하나는 여러 논쟁의 차이를 없이함으로 풀이하는 입장이다. 후자의 경우는 제물론에서의 물론을 목적어로 제를 술어로 파악하는 입장이다. 단 두 가지 해석 모두 제물론의 내용과 일정 부분 부합되는 것이 사실이다. 제물론의 핵심 주제는 평등사상이다. 그러나 제물론이 제시하는 평등의 개념은 매우 복합적이며 그 함의를 단편적으로 설명하기는 쉽지 않다. 따라서 여기서는 제물론의 평등사상을 사변적으로 설명하기보다 이와 관련된 장자 사유의 궤적을 본문을 토대로 추적해 보고자 한다. 제물론은 남곽자기와 안성자유의 대화로 시작한다. 참고로 두 사람은 사제지간이다. 다음은 인용문이다. 언아, 너의 질문이 참으로 훌륭하구나. 지금 나는 나 자신을 잃어버렸는데 너는 그것을 알고 있는가? 너는 사람의 피리소리는 들었어도 아직 땅의 피리소리는 듣지 못했을 것이며 땅의 피리소리는 들었어도 아직 하늘의 피리소리는 듣지 못했을 것이다. 인용문에서 볼 수 있듯이 제물론은 오상아로 시작한다. 오상아는 불교적으로 말하자면 무아의 경지를 지칭하며 이를 통해 우리는 남곽자기가 깊은 삼매에 들었음을 추정해 볼 수 있다. 삼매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꿈과 같은 몽롱한 상태와는 엄연히 다른 것이며 삼매 속에서 비로소 사물의 본질을 직관할 수 있다는 것이 불교나 도가의 입장이다. 여기서 사물의 본질이라 함은 역설적이지만 그 본질이 비어있음을 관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일상에서 보고 느끼는 제반 사물은 눈, 코, 귀, 입 등의 감각기관을 떠나 별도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며 여기에는 우리의 신체도 예외가 될 수 없다. 그런데 삼매 경지로 들어서면서 분별지가 사라지니 육근의 대상이 되는 육진 경계도 함께 소멸하는 것이다. 이로 인해 남곽자기는 나 자신을 잃어버렸다라고 탄식하는 것이다.
오상아는 지극히 문학적인 표현이다. 축자적으로 내가 나를 잃어버렸다라고 번역한다면 잃어버린 나와 그것을 인식하는 나가 별도로 존재한다는 말인가? 물론 이러한 해석은 장자가 말하고자 하는 본질에 어긋나는 것이며 굳이 이를 언어적으로 설명하자면 생겨난 적도 소멸한 적도 없는 나가 삼매 경지에서 스스로를 관조해보니 그 본질이 비어있다라는 의미가 될 것이다. 사실 제물론의 내용이 아무리 현란하다 할지라도 이 오상아의 핵심을 붙잡게 되면 나머지 우화들은 모두 여기에 대한 부차적인 설명 그 이상도 이하도 될 수 없다. 남곽자기가 삼매에 들어 처음으로 제자인 안성자유에게 던지는 화두는 앞서 말한 세 가지 피리소리에 대한 비유이다. 이와 관련된 본문이 내용을 인용해본다. 자유가 이렇게 말했다. 지뢰는 곧 여러 구멍에서 나온 소리가 바로 이에 해당하고 일례는 비죽 같은 악기에서 나온 소리가 바로 이에 해당하는 줄 알겠습니다만 감히 천례란 무엇인지 묻겠습니다. 남곽자기가 이렇게 대답했다. 무릇 불어대는 소리가 1만 가지로 같지 않지만 그 소리는 자신의 구멍으로부터 말미암는 것인데 모두가 다 그 스스로 취하는 것이라고 하니 그렇다면 소리를 내게 하는 것은 그 누구인가? 인용문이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먼저 피리의 상징적 함의를 생각해보자. 피리는 속이 텅 비어있으나 그로부터 기기묘묘한 소리가 울려나온다. 시각적으로 보자면 피리는 인체의 구조와도 흡사한데 이는 형상적 측면만이 아니라 의식적 차원에서도 그러하다. 가운데가 텅 빈 목의 성대에서 소리가 울려나오듯 인간의 마음도 고요하게 텅 비어있는 듯하지만 그로부터 온갖 생각과 느낌이 일어나는 것이다. 장자가 인용문에서 피리의 비유를 사용하고 있는 것도 아마 이러한 연고에서 비롯되었을 개연성이 크다. 덧붙여 도덕경에도 이와 유사한 비유가 등장하는데 노자는 하늘과 땅 사이를 풀무에 비유하였다. 가운데가 뚫려있는 풀무로부터 삼라만상이 모습을 드러내니 이것이야말로 신묘함의 극치가 아니겠는가. 각설하고 인용문이 내용을 소상히 살펴보자. 지뢰는 자연의 소리고 일례는 인간이 내는 소리다. 그러나 제물론의 후반부에서 재론되겠지만 지뢰와 일례는 본질에 있어서는 차이가 없다. 물론 인간 중심적 관점에서 보자면 인간의 소리는 자연에서 우리가 접하는 새소리나 물소리와는 다르다. 무엇보다 사람이 내는 소리는 자연의 소리와는 달리 그 속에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의미의 본질, 나아가 의미의 의미가 무엇인가라는 좀 더 근원적인 질문으로 나아가게 되면 상황은 달라진다.
가령 미, 이추, 시, 비, 선, 이, 악 등의 개념을 일상에서 사용할 때 정확히 그 말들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를 규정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나아가 이러한 개념들이 인간이 보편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그 어떤 의미를 말 속에 담고 있는가? 이러한 문제와 관련해서 어느 누구도 자신 있게 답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좀 더 엄밀히는 이는 답할 수 있는 질문이 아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만든 사상은 어떠한가? 가령 장자가 생존했던 시대를 풍미했던 구류 철학이 백가쟁명의 기치를 걸고 상호 토론과 비판에 매몰돼 있을 때 그들 간의 옳고 그름을 판단해 줄 수 있는 근거나 기준을 누가 제시할 수 있을 것인가? 옳은 것이 옳은 것이 아니고 틀린 것이 틀린 것이 아니라면 시비의 구분 자체가 무의미할 것이요. 반대로 시와 비의 구분이 이미 명확히 정해져 있는 것이라면 새삼 논쟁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이겠는가? 그런데 상기 인용문은 이러한 문제보다 훨씬 근본적인 차원에서 인간이 처한 딜레마를 암시한다. 가령 지뢰를 자연이 내는 소리라고 가정해보자. 그런데 나무가 스스로 소리를 낼 수 있는가? 엄밀히 말해 나무가 내는 소리는 바람이 나무를 스치면서 발생하는 소리이다. 즉 우리가 청각적으로 인식하는 나무에서 뿜어져 나오는 제반 소리는 나무에 있지 않다. 그렇다고 나무와 무관하게 바람이 홀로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결국 이를 통해 장자가 암시하고자 한 것은 연기적 사유이다. 즉 우리가 세상에서 들을 수 있는 모든 소리는 조건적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달리 말해 세상의 모든 소리는 그것이 생하는 순간 소멸한다. 물론 우리가 자연의 특정 소리를 녹음하여 그것을 반복 청취하는 것이 가능하다 할지라도 기계에 의해 재생된 소리는 더 이상 우리가 처음 접했던 소리가 아니다. 이렇게 보자면 일례 이치례의 비유는 존재의 본질을 밝히기 위한 수사적 장치이다. 즉 피리의 속이 비어있듯 우주 삼라만상이 그 본질에 있어 모두 텅 비어있다는 것이다. 그런데 앞선 우상아의 비유를 통해 설명했듯이 장자가 말하는 비어있음이란 단순한 없음의 개념과는 다르다. 뒤에서 다시 논의되겠지만 장자가 정작 말하고자 하는 것은 유에도 있지 않고 무에도 있지 않다. 그러나 있음과 없음을 모두 넘어서 있는 그 무엇을 인간이 지적으로 인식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